에서는 물건 내놓으실 때 등기 권리증을 들고 이렇게 다니지 않으세요. 약간 집문서라고 생각을 하시죠. 이렇게 집 안에서도 어디 깊숙한 곳에 숨겨놓으셔가지고 가끔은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계약서 쓸 때는 웬만하면은 갖고 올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갑구에는 소유권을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 갑구에는 압류, 가압류 이런 소유권을 제한하는 권리 제한 사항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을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저당이 주로 많죠. 근저당 전세권, 임차권 등기 명령 이렇게 소유권 이외에 관련된 사항이 있는데, 우선은 저희가 등기를 열람할 때 뭐가 없이 근저당도 없고 깨끗한 등기를 보면 안전하구나, 괜찮구나 이런 마음으로 이제 중개를